네, 이번에는 마스터즈 부분 여자 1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성함 어떻게 되세요?
오순미입니다.
네, 마스터즈 부분 여자 1위 하셨는데 저희 수상 소감 여쭙겠습니다.
인천 여기 경기에서는 처음 1등이거든요. 생각보다 재밌게 뛰었던 것 같아요. 그다지 힘들진 않았어요. 겨울에 연습을 많이 했나 봐요. <laughs>
<laughs> 제가 궁금한 게 레이스를 하실 때 어떤 생각을 하고 뛰시는지 궁금해요.
이게 마라톤 하면서 제일 좋은 게 잡념이 없어서 특별한 생각은 없고요. 매 킬로마다 기록 측정을 하면서 거기에만 한 가지만 몰두하는 것 같아요. 다른 생각은 안 하고 뛰는 것 같아요. 기록만.
<laughs> 기록만. 네, 마지막으로 우리 사랑하는 가족분들께 한 말씀 전해주시죠.
<laughs> 같이 오면 좋은데 여기 식구들은 그닥 관심이 없고 저만 좋아서 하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고요. 기회가 있으면 가족이 함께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년에는 꼭 가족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제가 바랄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